301두 인수가 그럼 작년 9월이겠네.
아니죠, 아니죠.
인수받으셨으면.
2016년 9월.
2016년. 응,
근데 자꾸 보니까
예.
전 대표가 24마리?
전 대,
3마리?
24마리인가?
전 대표가, 예,
24마리인가 해가 뭐, 약. 그리고 또 경리라고 쓰면 안 되지.
음. 그냥 약자만 쓰세요.
직원, 직원
지금. 음. 인건비?
3마리?
세 마리인가 네 마리인가 그래요.
예, 3마리인가 약.
음.
이렇게 이제 그 여기서 빼면은
예. 이건 뭐예요? 그러니까 인건비식으로 나간 거야?
아니 그게 아니고 소수 이 안에 포함된 숫자라고요.
어, 어.
이거는 개인, 예, 개인 소를 사육을 한 거죠.
아, 개인 소고. 어, 개인 소를. 어,
우린 그렇게 뿐이 파악이 안 되니까.
음,
예. 그래서 이제 그 뭐 자세한 거는 저기 아, 예, 저기 그 뭐 조감사가 있어야지 뭐 이게 설명이 다 되는데 아까 조감사가 다 설명을 해줬는데 얼마가 뭐 보조가 들어오고 나는 중간에 와서 잘 몰라요.
예, 예,
그 양반이 다 설명을 아까 다 하시더라고 저 시청 직원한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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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내가 아는 건 내가 요 수셔 갖고서는 요거는 내가 이렇게 약 대략 알고 있어요.
음, 음, 예, 예, 예,
예, 예. 알고 있고 요거 썼는데 이제 뭐 여기에서 뭐 200몇 몇 두에서 뭐
음. 현장, 그러니까 지금 뭐 <clears throat> 10여 마리만 남았다 그래서 지금 그, 저기 뭐 대표님 입장에서는 80, 지금 92마리다 이 얘기 아니에요, 지금.
그렇죠. 그것도 그렇고, 그것도 그렇고 여기 또 요 부분에 대해서
응, 응, 응. 어떤 부분?
저기 배당금 수익금이 뭐 몇십만 원만 받고 마을 주민들 몇십만 원만 받고 수익금 받는 상황이라고 밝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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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근데 이거는 저기 그 이 인터뷰 보니까 들어보니까 보니까 누구는 똑같이 100만 원, 100만 원 했는데, 100만 원 했는데,
음, 예. 그 어르신, 예, 음, 음. 100만 원 출자한 거, 음,
출자금이 100만 원 했는데 누구는 100 얼마 많이 받고 누구는 조금 받고 이렇게 인터뷰를 하셨더라고.
음, 예, 예, 예,
그거는 날짜가 2016년 3월 달에 이제 출자금이 들어온 사람도 있어요.
예, 예,
그러면은 또 2017년 뭐 저기 2월이나 또 들어올 수 있고, 예?
예, 음.
그러면 당연히 배당금이 차이가 나죠.
근데 차이가 나는 건 이제 맞는데 수익이 왜 안 나냐 이제 이 얘기지, 제 얘기는.
예. 아, 여기가, 예.
예, 수익금이 이제 뭐 100만 원 넣었는데 수익금도 없고 그렇게 그 얘기지 포인트가.
아니, 그때, 저기, 그렇게 18년도에 이제 다 이제 수익을 내서 다 배당을 했잖아요.
예.
근데 올해,
얼마를 배당하시죠 그때 수익 받으신 분 몇 분 없다 그랬던데
아니요, 다 받았어요. 저도 받고 다 받았어요.
얼마를 받으셨어요 대표님은 그때 지금?
저도 뭐, 100만 원, 100만 원인가? 뭐, 100만 원 좀 모자리던가 그랬어.
그러니까 이제 30억 시설비까지 30억 들어가서 개인 사업이라 치면은 배당이 그렇게 작으면은 그거는 운영에 이제 뭔가 문제가 있는 거죠 이게.
응. 아니, 글쎄, 그건 뭐, 아니, 문영, 그러니까, 단지, 뭐, 아니, 그러니까 단지, 단지 우리가 보조금이 아직 시에서 다 안 들어왔잖아요.
숫자가 뭐 맞추는 거, 예, 60억 남았잖아요.
예, 안 들어왔잖아.
60억 남았잖아.
예, 그게 이제 박 대표가 들어서 갖고 서류를 해서 노인 장애과에 가서 저기 그 다 해갖고서는 준다 그랬어.
응, 응, 응.
그때도 반대하는 사람이 몇 사람 됐었어요.
알아요.
근데 아니, 몇 명 안 됐어, 그때는, 초창기에는.
싸움이 났었잖아. 응, 응, 응,
그래서 저 노인 장애과 팀장이 여자가 하는 얘기가 반대파 10명도 안 되는데, 그 뭐, 그 100% 가까우니까 우리가 해줄 테니 걱정하지 말라고까지 얘기가 그 얘기까지, 그 얘기까지 걱정하지 말라고 해준다 얘기 아니고, 이거는 100% 가까우니까 저기 걱정하지 말라고, 걱정하지 말라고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응, 응. 어제 그랬다고요, 공무원이. 그때 다 해준다고. 어, 가능성 높다.
그랬더니,
응. 벌써 4년 됐네.
또, 뭐 저기 그 조례를 들고 나와서 또 그러더니만은 뭐 또 저기 조례 뭐 또 끌고 가더니만은 또 뭐, 막말로 얘기해서 아니야, 아니야, 아니요.
응. 그때도 대표님이셨어요? 그때는 아니셨잖아요.
저는 이거, 예, 얼마 안 됐어요.
박 대표님이었잖아요, 그때는. 응.
그래갖고서는 이제 그 보조금도 하나도 못 받고, 소는 키워서 이익은 내야 되고, 그러니까 이제 박 대표 개인 돈을 갖다가 이제, 아, 저기 그, 그러니까 이제 그 입식 자금을 개인 돈으로 넣은 거지.
음. 네, 되고. 근데 이건 개인 돈을 넣었다고요? 얼마나요? 대충.
모르겠어요. 뭐, 이건 많이, 많이 넣은 것 같던데.
몇 억? 그 소를 개인이 샀다고요, 그분이.
아니, 개인이 아니고 조합원인데, 조합원한테 다 이제 돈을 유저 쪽으로다가 이제 그렇게 해서 입식 자금을 받은 거지.
걷어가지고.
예. 예. 그래갖고 조합원한테 다 걷어갖고서는
조합원이 지금 몇 명 구성되어 계세요? 80명?
93명.
90명? 93명? 그럼 또 100만 원씩 걷었다면 9천.
아, 이거 뭐 다가 아니고
예.
10만 원.
10만 원.
10만 원짜리도 있고 5만 원짜리도 있고 20만 원, 30만 원.
그러면 뭐, 그럼 한 1,000만 원 정도 되겠네, 그러면 거둔 게.
뭐 하여간 뭐 저기 이거 지금 출자금이 전부 하면 4천, 대략 4천 얼마로 알고 있는데 하여간 뭐 어떻게 됐든지 그렇게 돼갖고서는
음. 예. 그래가지고 이제 뭐, 그러면은 유지도 안 되는 데다가 마이너스로 다시 한번 거두신 거네.
아니에요.
수익이 안 나니까.
아니요. 그래서 받은 게 아니고 그때는 출자금을 갖다가 많이 한 사람은 뭐 900, 1000만 원 막 이래 했어요.
음,
그래 되면 이게 형평성이 있다 그래서 맥심을 100만 원을 잡아놓고 더 이상 안 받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시 보조금하고 플러스 주민 출자금 해가지고 이제 사업을 진행하신 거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했는데 이제 결국에는 이제 일부 주민들은 출자한 금액보다는 이제 열심히 해볼라 했는데 수익이 안 나가지고 이제 좀 이제 불만이 있는 사람도 있고.
아이, 그 물론 그렇겠죠. 이장님 한번 전화 좀 해보고요.
글쎄, 이장님도 한번 와보시라 해요.
어, 내가 뭐,
그리고 여기가 지금 제가 알기로는 땅까지 다 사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 해피포전 자금을 해갖고 총 원래 저 엄태영 전 시장님 때 160억을 약속을 했잖아요. 왜? 주민복지를 위해서 여기, 저기. 그래서 한 100억이 이제 지금 다 집행이 됐는데 결론적으로는 뭐 주민들 n분의 1로 나눠준 것만도 못하게 됐으니 이게 법적으로 다 그렇게 할 수 있죠.
아, 어디세요, 이장님? 저 기자하고 지금 저 면담하고 있는데, 이장님도 좀 뭐, 봤으면 좋겠다 그래.
어. 오늘 한,
중요하게 여기시고, 저는 뭐,
예. 저는 뭐 사실 뭐 진실 보도가 우선이니까.
예. 하나나 뭐, 하나에서 열까지 절대로 팩트에서 벗어난 얘기는 안 합니다.
음. 그래서 지금 공신력 있게 이제 우리 저 담당 총 오래 경험도 많으시고 이장님이시니까 지금 이제 그 소가 이제 몇 년 전에는 이제 한 300여 마리였다가 그 김 대표님 다음에 박 대표님 그리고 현재 이제 새로운 이제 신경영인으로 이제 대표님 오셔갖고 마리수가 바뀌었는데 제가 이제 현장에 가보니까 이제 10여 마리로 보였는데 이제 90 몇 마리인데 현실적으로는 이제 마리수가 많이 줄었잖아요, 줄기는.
저는. 예. 예, 줄었습니다.
예. 그래서 그거는 어떻게 이제 이익 분배를 하신 거예요? 어떻게 된 거예요?
아, 그게 아니고요.
예.
처음에 301두에서 그,
예.
예, 예, 예.
예, 그 저기, 먼저 그 대표가 16년도 11월 23일 2시에, 경매가 들어왔었어요. 경매가 그 7억에 대한 것을 뭐 찾아가겠다, 뭐 그러면서 대표가 자기 앞으로, 문방구 어음을 끊어서 그걸 가지고 공증을 받아놨다가 경매를 들어왔는데 그 경매 막느라고 조합원들이 전부 십시일반 거기다 이제 돈을 보태서 그것을 이제 막았죠.
예. 7억을?
예, 예.
아, 경매를 정지시켜버렸죠.
예, 경매를 정지시켰어요.
아, <clears throat> 7억을 보상, 저거 해주고?
아니요, 아니요.
아, 아, 공탁만?
저기, 공탁 걸고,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문방구는 그거 이제 그 불법이다 이제 이래갖고서는 경매가 중단돼 버린 거지, 쉽게.
음, 음, 음.
그죠?
예, 예. 그렇게 된 겁니다.
처음에 김 전 대표가 할 때.
그래서, 예, 예.
그리고 나서 이제 박 대표로 이제 넘어가갖고.
김 전 대표가. 예, 그러면서 이제 박 대표로 넘어가가지고 그거 막느라고 숱한 고생하고 이제, 여기까지 끌고 나왔는데,
음. 그래서 김 전 대표를 그래서 마을에서 제명시킨 거예요, 그래서?
예, 그래서 제명시켰습니다. 그때 당시에 그, 저기 보면 그 제명 요건이 뭐 한 15억 빚을 지고 뭐 이런 내용도 있고, 마을에 그,
어, 예, 어. 대출 받았어요? 화식한우 앞으로?
예, 예, 그, 이제 뭐, 그거를 개인,
그때? 그래 넘어와서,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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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하튼 자금을 끌어들여서 이제 그렇게 한 거죠.
어, 어,
그래서 이제 겨우 이제
어.
막아가지고 여기까지 왔는데, 이게,
박 대표 운영하실 때는 이제,
예, 예, 박 대표 운영할 때는 이제 박 대표도 출장을 많이 하고, 뭐, 우리도 이제 뭐, 뭐 한 2억씩 하는 사람도 있고 저도 2억 했어요.
음,
그렇게 해서 예, 예.
아, 총 내싱이 출장에. 어,
그래서 소가 그때는 많았죠. 한 400도 못 미쳐서 이제 이렇게 키웠었는데 그 마을 주민들 중에 이제 또 뭐 18년도, 2018년도 12월 달까지는 아주 원만하게 이렇게 처리가 됐어요.
예. 아, 유지가 잘 됐어요?
예, 예, 전혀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음,
그러면서, 같이 그 이장 출마했던 사람이 떨어지면서, 우리 그저 고소고발하지 않기로 하자.
음,
이렇게 해서 이제 악수까지 했는데, 그때서부터 계속 고소고발이 들어와서 작년 19년도에 한 20건 받았어요.
음.
고소를 제가.
20건?
예, 예.
예. 자료 다 있어요, 저는.
음.
예, 자료 다 있습니다. 뭐, 약 한 20건 좀 넘게, 뭐,
아, 이장 출마했던 이제 지지자분들이, 음,
예, 예. 그 사람들이 이제 그 또 다른, 어, 그,
음. 세력 형성이 된 거야?
세력 형성이 돼서.
음, 음,
<laughs> 그래서 이제 그 사람들이 자꾸만 뭐, 돈 있는 사람이 이자 노릇 해 먹냐, 이자 받아 먹으려고 여기다 출자해놨다, 뭐 이런 말을 계속 들리고 계속 또 도로다니면서 그것만 선전하는 사람이 있어요.
음,
한 80 먹은 사람이. 그래서 이 꼴 저 꼴 다 보기 싫으니까 그러면 출자 금액을 빼자.
음.
그래서 이제 그 출자금을 하나하나 빼다 보니까 소가 줄 수밖에 없죠.
예. 아, 개인 출자한 거는 이제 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개인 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18년도에는 그래도 1억 3천이라는 그 배당을 했습니다.
주민들한테?
예, 예.
예.
그 뭐, 그런데 뭐, 그 잠깐 보니까, 같은 100만 원을 냈는데 나는 뭐 50만 원이고 저 사람은 뭐 100만 원이고 뭐 이런 차이가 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16년도 이전에 100만 원씩 낸 사람하고 그 후에 낸 사람하고 이제 근간에 낸 사람하고는 차별을 하나를 뒀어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래야 되니까 그게 공정한 거니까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것이 문제가 됐고, 다른 건 뭐,
그런데 그, 저기, 좀 이제 또 개인 돈도 저 출자는 이제 다 이제 원금 회복은 됐는데, 이제 그, 이게 시설비하고 이제 그 소 사는데 처음에 총 시에서 지원, 보조금 들어온 게 화식하는 한 30억 되잖아요.
아, 그거는 이제 시설 자금.
어, 어, 시설 자금이 한 6, 7억, 10억 됐을 거고, 소는 한 20억 샀을 거 아니에요.
예, 예, 그게 뭐 22억, 예, 처음에 소를 4억 9,900.
처음에. 어. 그러니까 수익성이 이제, 제가 이제 염려하는 거는 수익성이 좀 좀 많이 좀 저조하다.
예.
그런 취지가 더 강한 거죠.
아, 예, 예.
그거는 어떻게 이제 또 경기도 어렵고, 어, 어,
이 사업을 해보니까 하시카루를, 그러니까 소가 제대로 갖춰지고 웬만하게 끌고 나가면 아주 괜찮은 사업입니다.
음, 음.
그때 초창기에,
요 땅하고 이래 해가지고 청사진을 왜 제시했었잖아요. 그래가지고 뭐,
아니, 다 나왔었죠.
예, 예, 예.
저기 저 식육점도 하고
예, 예, 예.
예, 예.
관광객 유치해가지고
예, 예.
예, 저 아래 이제 그 식당도 짓고 뭐, 예, 유흥시설도 좀 마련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좀 잘하려고 이렇게 했었는데 계속 이렇게
주민들 잘 살기 위해서 짓고 그래가지고, 해가지고, 음, 음,
손이 갈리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예, 예, 발걸이하고 그러니까 원만하게 처리가 안 된 거죠.
음, 음. 그러면 저기 뭐 이장님 보실 때 개인적으로 왜 그렇게 고소고발이 있고 패가 갈렸다고 보세요?
예.
그냥 평상시 느끼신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이장님 보실 때.
어,
경험을 이렇게.
예, 그간에 뭐 잘못한 사람들이 이제 마을에 잘못한 사람들이 있어서 제명을 시킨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끼리 이제 그 또 세력 형성이 돼서 계속 뭐 그냥 붙잡고 늘어지니까 에,
음, 음. 어떤 뭐 개인 욕심들도 보이지 않게 개입이 된 것 같고 뭐 이런 정황도 있었다 이 얘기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처음에 4, 5억 정도 되는 입식 자금으로다가 300, 한 35마리를 구입했는데 그때 당시에 아주 싼 가격에 예, 싸게 샀거든요.
음. 싼 가게 사셨네. 엄청. 음,
그래서 15년도 말에는 아주 이게 다락처럼 올라가지고 한 마리당 뭐, 한 600만 원 선 막 이렇게 예, 예.
음. 수익이 좀 나는 선이었네.
엄청나게 수익이 났죠.
음.
그랬는데 그게 다 어디로 가는지 없고.
그래.
<laughs> 그래서 그것을 검찰에 밝혀달라고 뭐 얘기는 했지만 전문가의 소견이 필요하다는 어떤 뭐 이런 것만 있었지 정확하게 예, 예, 하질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 얘기. 음, 음, 계속 delay 된 거고. 그럼 뭐, <clears throat> 저는 뭐 93마리 살아있다고 좀 보도를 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 어떻게 이제 방향을 잡을지. 그런 것도 계획도 간단하게는 있을 거 아니에요. 방향성.
예, 예, 부장. 예.
그래서 시에서 그 입식 자금이 여기 들어오지 않고 시에서 외면을 하면 조합원들 회의를 거쳐서요.
예, 예, 예.
그래도 한 가구당, 한 조합원당 한 세 마리씩 넣는 걸로 해서 예, 예, 어떻게 이렇게 해서라도 이자 없는 그 소를 잘 키워나가면 그래도 앞이 보이지 않겠냐.
정, 예. 정리를 하실 거. 이제 앞으로. 음, 예. 아, <clears throat> 개인 앞으로 해서 배당을?
예, 예, 예.
음,
그래서 그렇게 지금 생각 구상 중이고요.
음, 예,
그렇게 하면서도 뭐 계속 시청에 뭐 보조금 달라.
음,
뭐 약속해 놓은 부분은 이 68년도 제가 이제 어릴 때 거기 저 화장터가 들어왔는데 그 벌써 한 50년 됐잖아요. 다른 지역은 뭐 하기도 전에 화장터를 하기도 전에 100억씩 다 풀었어요. 마을, 그 인근 마을에. 뭐 이런 예가 있습니다. 저도 다 압니다.
다른 시군.
예, 예, 원주 태장이라는데.
음.
그러면 우리 동네는 한 50년 이상 이렇게 운영을 하고 지금까지 해왔으면 그 마을에 대한 그 피해 보상 차원에서 160억 800일이라는 돈이 많다고 생각하시는 모양인데, 사실은 그거 뭐 지금까지 운영한 그 세월에 비하면 우리 동네 또 피해 보상에 비하면 사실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고 먼저 시장님이 해준다고 해놓고 후에 시장이 마을에 분열이 생겨서 안 된다느니 뭐 자꾸만 핑계가만 되는데 이런 거는 없어야 됩니다. 약속은 약속이고, 그러고 17년도 18년도에 걸쳐서 회계감사가 무난히 끝났으면 그 후로는 조금이라도 이 마을의 어떤 그 계약 체계나 이것을 뭐 책임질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면 좀 책임지려고 해야지 되는데 무조건 안 한다 그래요. 무조건.
그럼 저희 <clears throat> 이장님이 한 60억 정도 남았잖아요, 이제.
예, 나왔습니다.
그 집에. 그러면 이제 그거 어떻게 계획이 있으세요? 만약에 받으면?
아, 계획이 있죠.
예, 어떤 계획을 갖고 계세요?
지금 저 유락단지에도 뭐, 요, 못 아래 지금 그 저 메우고 있잖아요.
어디요? 어, 예,
그 저 흙 정리를 하고 있는데 거기가 유락단지 허가가 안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처음에 계획을 그래서 한번 말.
예, 예. 그 지금도 뭐 그 저 유효합니다.
땅은 이게 저 법인 앞으로 샀죠.
예, 예.
예.
그래서 그거를, 예, 예.
거기 위락단지 만드실 거예요?
그것도 개발을 하고 여기 소를 좀 집어넣어서 원만하게 이렇게 처리를 하면, 상당히,
예. 정육점도 하시고 식당도 하고 그렇게 하실 거예요?
예, 예. 예.
계획은 그래서 갖고 계시고.
예, 계획은 그렇게 잡고 있어요.
아무튼 오늘 그래 저 어려운 발걸음 하셔가지고 또 이래 저 뭐 입장 얘기해 주시고 그래서 예, 저도 뭐 균형 보도를 위해서
예, 예. 여하튼 뭐 공정하게만 보도를 해주시면 저는 더 바랄 게 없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하여튼 바쁘신데 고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